SNS톡톡 순서입니다. 대구에서 기후변화에 대한 관심과 경각심을 주기 위한 기상기후 사진전이 열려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또 장애인 보행권을 위한 콘텐츠 제작에 나선 유튜버와 중국 패션계를 사로잡은 구십 대 할머니 모델까지 한 주간 에스엔에스 화제의 소식들을 김다은 앵커가 전해드립니다.
대구 시내 한 도서관 일 층 전시실에서 이천이십 년 기상기후 사진전이 열렸습니다. 바다 위에 거대한 쌍용 오름이 신기하죠. 아름답고 신비한 자연 경관에서부터 처참한 기상재해 현장까지 스물여덟 점의 다양한 사진 작품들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기상과 기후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기후 변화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기 위해 마련했다고 합니다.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도 감상할 수 있는데요. 미래의 기상기후 변화와 위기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네요. 이천십삼 년 오토바이 사고로 인해 척수 장애 판정을 받은 마술사 함정균 씨. 그는 현재 유명한 유튜버가 됐는데요. 어떤 콘텐츠를 만들고 있을까요?
갈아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지하철을 이용할 때 장애인을 위한 환승 동선이 없어 일반인들보다 삼십 분 정도 시간이 더 많이 걸렸다고 합니다.
여기가 인천 이 호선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로 올라가야 일 호선 승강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런 불편을 겪으며 나중에 길을 잃지 않기 위해 영상을 찍어 기록하기 시작했고 그렇게 유튜버가 됐다고 하네요. 지금은 장애인뿐만 아니라 유모차를 끄는 어머니들도 이 영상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서울역 구청 방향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지하철 환승 구간에 이어 버스 이동 영상에도 도전하고 있는 함정균 씨.
그리고 저 오른쪽에는 인천 제물포 방향 엘리베이터가 왼쪽으로 한번 가서.
장애인 보행권을 위한 그의 열정에 큰 박수를 보냅니다. 최근 한국에서 시니어 모델이 인기였죠.
我今 年八十八岁，七十 岁以后我才跨入了这个模特儿这个行业。
중국에서도 구십 세의 셩루이링 할머니가 중국 패션계를 사로잡았습니다.
大家好，我叫盛瑞玲，是一 位老年模特儿。
의사로 활동하다 은퇴한 뒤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비만과 당뇨에 시달렸다고 하는데요.
属于八零后吧， 大家都夸我，有一个夸我老有所乐。
다행히 가족들의 도움으로 이겨내고 그 후 잡지 모델 일을 시작하면서 패션쇼 런웨이부터 유명 화보 촬영까지 도전하고 있습니다.
我不是为了谋 生，我觉得做一个老年 模特儿，最主要的还不是你的 漂亮。
모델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름다움이 아닌 자신의 행복을 위하는 마음이라고 밝히며 시련을 극복하고 화려한 인생 이막을 장식하고 있는 그녀의 모습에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我以后遭遇了一 场车祸，另外也患了糖尿病，生活很暗 淡，没 什么意思，整天就窝在家里。早 年我那 个照片是很难看的，因为对生活没有太。
지금까지 에스엔에스톡톡 김다은이었습니다.